안녕하세요. 마담방자입니다. 오늘은 스위트한 배우 이진욱의 사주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나무위키에 나와 있는 이진욱의 생년월일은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십육일이고요. 사주는 신유, 정유, 정유이고 대운은 삼 대운으로 역행하며 병신, 을미, 갑오, 계사, 임진으로 흐릅니다. 처음 사주를 열어보고 눈에 띈 것은 천을귀인 장생을 세 개나 가진 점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임팩트가 있었던 배우는 아니었지만 은근히 눈이 가고 모래도 밉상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정유일주 이진욱 배우님은 본인만이 천을귀인이 아니라 사회에 있는 모두가 왕지 천을귀인으로 굵직하고 괜찮은 천을귀인 배우들과의 인연이 특히 많았을 것입니다. 이천삼 년 식신제살 계미년에 파나소닉 광고로 처음 데뷔한 것으로 알려진 이진욱 배우님은 두세 군데 보낸 잡지사에서 바로 연락이 와 광고로 연결되고 광고 하나 찍으니 바로 다음 광고로 연결되고 한 해에 광고를 아홉 개 찍기도 했었다는데요. 그때는 계미년으로 식신제사를 했었던 때이기도 하지만 원국의 장생덕도 톡톡히 봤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진욱 하면 잊혀지지 않은 사건이 있죠. 이천십육 년 병신년은 병신 친구가 소개시켜준 여자 때문에 망신살이 생기는 때로 칠월 을미월에는 연애란이 아니라 뉴스에 더 많이 나오게 되지만 삼십삼 세 계사대운은 사화겁재가 지장간 무토로 천간 계수 편관을 무기합해주는 때이니 무토가 천간으로 뜬 이천십팔 년 무술년에 아마도 주위의 증언으로 인한 정황 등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무술년 무토에는 병화 겁재가 입묘되니 정화가 지는 일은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보이스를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스위트홈, 오징어게임 투까지 열심히신 이진욱 배우님. 특히 이십삼 년 계묘년 편관의 해를 재생살 작품들로 잘 개운하고 계신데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금전조심, 이십오 년, 육 년, 칠 년은 작품 활동이 매우 왕성하실 듯 하고요. 이천이십팔 년 무신년의 구설수와 망신수를 또 한 번 작품으로 잘 개운하신다면 이천삼십이 년에는 큰 상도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삼십삼 세 계사대운에서는 정유일주의 일지와 겁재 사화가 사유합을 하고 사십삼 세 임진대운에서는 정유일지의 일지 유금이 입묘되며 오십삼 세 신묘대운에서는 정유일지의 일지 유금이 충되니 결혼이 쉽지 않을 수 있으며 만약 결혼하신다면 공간적으로 분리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사실 장생은 받을 복이 많은 사주인데다가 천을귀인으로까지 되어 있으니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부러운 사주이지만 과유불급이라 너무 좋은 곳이 너무 많이 있어서 좋은 기회들과 인맥들에 늘 감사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주어짐에 감사하고 겸손하게 인생을 사는 것이 이진욱 배우님의 숙제가 될 것 같네요. 클래식 음악도 미술작품 전시회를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하시는 장생 이진욱 배우님. 더 이상의 구설수 없이 앞으로는 늘 좋은 작품에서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이진욱님의 사주풀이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